자, 오늘은 매몬이 어떤 선물을 가져올까요?
빨리 불러요. 빨리빨리.
그래. 자, 함께 불러볼까요? 하나, 둘, 매몬!
매몬!
마술까지 신기한 과학여행 최현우의 magic science! 매몬이 선물을 가져왔어.
뭘까 뭘까? 빨리 열어봐요. 어서 어서.
이 선물 어떤 선물인지 다 같이 열어보는 거야?
우와!
우와! 와.
정말 신기하다.
자, 이거는 바로 아이줌이라는 거야. 아이줌.
궁금하다. 어떻게 하는지 한번만 보여주세요.
알았어. 이 아이줌은 이거 마법의 거울이라는 거야. 이 거울에 엄청난 마법의 비밀이 숨어져 있어. 이 마법의 카드를 하나씩 끼워놓고 보여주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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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점, 우와!
우와! 동물이 점점 커지네요.
커졌다 작아졌다 커졌다 작아졌다.
진짜 신기해요.
너무 신기하다. 와.
저도 한번 해볼게요.
그래, 소피아, 너는 그래, 다른 카드로 한번 해봐.
전 다른 카드로 해볼게요.
자자.
일단 이 오독한 거울에 이 카드를 넣으면, 우와! 정말 신기하다. 저도 할 수 있어요. 저 잘하죠?
너무너무 잘하네. 자, 이렇게 과학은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거야.
우리가 거울을 통해 사물을 볼 수 있는 원리는 표면에 빛이 반사되는 규칙 때문이에요. 아이줌과 같은 오목한 거울은 중심으로 갈수록 그림의 크기가 작아지고 멀어질수록 이미지가 커진답니다.
자, 여기서 헤어지면 너무 아쉽죠? 그래서 제가 준비한 매몬과 함께하는 보너스 마술! 좋아요. 자, 이제 우리 꼬마 친구들도 같이 이 마법, 마술 경험할 수 있도록 제가 여러 나라의 국기를 준비했습니다. 자, 화면 보시면서 이제부터 저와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부터 마음속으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 국기 중에서 노란색 배경으로 있는 노란색 칸에 있는 국기를 하나를 마음속으로 정하시면 됩니다. 정하셨나요? 좋아요. 자, 이제부터 화면에 대고 손가락질을 이렇게 하시면서 그 국기를 가르쳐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가르쳐 주십시오. 네, 잘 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자, 그러면 이제부터 거기가 출발점, 시작점이 되는 겁니다. 자, 이제부터 가로, 세로, 가로, 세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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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로, 가로 어디든 상관없습니다만 대각선만 안 됩니다. 대각선만 안 되고 가로, 세로 어떤 방향이든 상관없습니다. 이제부터 저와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자, 시작해보죠. 자, 여러분이 생각한 그 나라를 출발점으로 5칸 움직여 주시기 바랍니다. 움직여볼까요? 5, 4, 3, 2, 1. 좋아요. 그대로 멈춰 계시면 됩니다. 자, 아마 여기 있는 여러분들은 지금 이 나라들은 가리키고 있지 않을 것 같습니다. 제 생각으로는 미국, 프랑스, 네덜란드, 중국. 사라지게 할게요. 좋아요. 자, 이번에는 3칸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여러분들의 마음을 읽어보니까 아마도 브라질, 캐나다, 영국은 생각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가리키고 있는 방향 잘 잊지 마시고 그대로 가르쳐 주십시오. 자, 마지막 한 번이 남았습니다. 자, 갑니다. 하나! 자, 여러분이 생각하신 나라는 바로 대한민국! 마술같이 신기한 과학여행 최현우의 magic science!
우와. 난 이걸 꼽아야지. 둘둘. <laughs>